존경하는 여러분, 백구십일 차 일곱 번째 주 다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곱 번째 주 중요한 부분들을 요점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그 이전에 어, 존경하는 여러분, 전도가 그냥 되진 않잖아요. 전도의 가장 중요한 동력은 기도입니다. 특히 전도자들의 기도는요, 아, 조금 말씀이 너무 직설적이긴 하지만 목숨과도 같을 수 있습니다. 기도의 동력이 준비되지 아니하고 기도의 분량이 쌓아지지 않는 자, 기도를 정말 우리 예수님처럼 하려고 애쓰고 수고하지 않는 자, 전도 열매를 맺기는 어렵다 할 수 있죠. 잠깐 어, 유튜브에 지금 어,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일곱 개 지역의 전도 특공대원들이 어, 이렇게 기도에 관련되어 있는 실질적인 어, 이런 영상들을 조금 보내달라고 하여서 제가 매주 목요일마다 진짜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이 무릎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좀 이렇게 리얼하게 조금 어, 찍어봤습니다. 편집도 없고요, 기교도 없고요, 음향 효과도 전혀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팩트입니다. 잠깐 제가 이, 어, 용사의 기도, 즉 전도왕의 기도라는 그런 제목으로 지금 무릎 기도를 하고 있는 어, 리얼한 기도 현장을 잠깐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부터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고 최선을 다하자는 뜻입니다. 정말 열심히 하자는 뜻이에요. 시간을 정하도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정말 전도자가 해야 될 것은 오직 기도, 할렐루야. 그런 의미에서 드리는 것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지금 매주 목요일마다 이렇게 전도왕의 기도라 하여서 기도를 쭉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부터 쭉 하고 있고요. 이것은 이제 첫 번째 주 저희들이 했었던 실질적인 기도의 리얼한 현장입니다. 한번 보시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조용히 성령님의 임재를 전도 현장에서 아니다. 위로할 자 성 샤라카포 니리비샤라카포 시리비올라 키리올라 산마이 아라바도레 케레비오 시케라우 그레시 키리올레 케라바르라 케라노 모르시 케리올레 케라바도라 케라노 케라와시 케라바르 케레르 케리올레 시리올레 케라바르 네비올레 케라바도레 케라바세요 시비스카라 코르티 라바르 케라바르시 네비올레 케라바도레 케레비지리 샤라카르 카미 와라도레 케레비지리 샤라카포 셰르레 케레르 케레르 리비로 케레비지리 와스리 케미 아빌로와 케레와 케레르 세리르 케레비지리 샤미 라르비르 케라바도라 카우 케레르 케레바제레 와시 케라바도레 케라파라와시 샤라바도라 카우.
네, 어, 잠깐 강의 들으면서 음, 영상을 이렇게 좀 보기도 하면 좋을 듯 합니다. 기도를 저희들이 이렇게 어, 잠깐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는데요. 어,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 모습 이대로 그냥 무릎 꿇고 기도하면 되는 거죠. 무릎을 꿇으라는 게 아니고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죠. 존경하는 여러분, 이제 일곱 번째 주 다섯 번째 시간, 일곱 번째 주의 총정리를 잠깐 중요한 것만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의 차이를 말씀을 드렸지요. 두 번째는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들을 전도하는 데 필요한 전략을 제가 어떻게 했는지를 말씀드렸죠. 세 번째는 맞벌이 부부를 어떻게 전도했는지 그것도 전략을 제가 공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시간에는 습진이 걸렸던 찜질방 사장 우리 여제, 우리 여자분 전도 전략을 제가 어떻게 세웠고 그 문제를 극복해 내어서 열매를 맺었는지를 말씀해 드렸죠. 그리고 제가 가장 먼저 했었던 것이 간증을 해드렸죠. 어린아이 어, 체벌에 관련된, 그리고 경찰서 지구대에서 부족한 센터인 저에게 도움을 요구하였고요. 그를 하여 교제함으로 그의 어머니 부모님들과 친교하여 기도로 내기를 걸어서 그들이 교회로 돌아왔었던 그런 좋은 간증을 좀 나누어 드렸습니다.
다섯 번째 시간에 이제 여덟 번째 주를 준비하는 그런 이제 시간이기도 하지만요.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은 기도를 조금 우리가 하자라는 그런 걸 진실로 조금 좀 심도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이제 센터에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어, 경북 지역 또 다른 어떤 어, 이 서울, 수원, 기타 타도시에 지금 지부를 조금 이렇게 설립하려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고 있고요. 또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감사하게 어, 거룩한 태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직은 눈에 가시적인 어, 확연한 열매는 보이지 않지만 저희들이 먼저 믿음으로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 되어지는 위대한 것들을 지금 목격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폭적인 은혜이고요. 간절히 필요한 건 절대적인 기도의 협력이고요. 중보 기도의 어, 능력이 지금 요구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잘 조금 여러분들께서도 부족한 저희 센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할 수만 있으시다면 귀한 여러분들께서 또 어, 필요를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기 센터에서는 하는 일들이 참 많고요. 어, 구제 섬김 사역, 나눔, 어, 여러 가지 실질적인 전도 현장에서 꼭 있어야 할 그런 사역들을 지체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것들을 늘 언제나 잘 충당되어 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시기를 참으로 겸손히 말씀을 올려봅니다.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의 차이점이 간단한데요. 어, 먼저 된 자는 말 그대로 반드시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 그럼 나중된 자는 전도자의 관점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사람. 내 유튜브라는 게 <laughs> 이런 단점이 있죠. 이렇게 두 시간씩 저희들이 기도를 합니다. 먼저 된 자는 믿음을 어떻게 행동으로 반응하는 자. 나중된 자는 그 귀하고 참 살아있는 믿음들을 그냥 가슴에 품고 있는 사람. 이런 식으로 전도자의 관점에서 잠깐 정리를 한번 해드렸죠. 먼저 된 자는 신앙, 즉 믿음을 전도로 반응하는 사람.
그리고 신앙과 믿음을 또 전도를 행동으로 반응하는 사람. 나중된 자는 어, 믿음을 전도로 반응하지 못하는 자, 또 전도를 마음으로 반응하고 머리로, 즉 생각으로만 반응하는 자, 이런 분들을 나중된 자라고 전도자의 관점에서 이렇게 한번 조심스럽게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속해 있는지는 본인 각자들이 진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진단의 결과도 여러분들의 책임입니다. 또 연세 드신 분들을 가장 중요한 어, 부분은요, 어른들의 단점과 장점을 잘 고려하는 거였죠. 어른들의 장점과 단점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아주 독특하게 두드러지는 장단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 단점은 성품이 완고해지시더라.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시면은 그건 정답이더라. 대화와 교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이기적으로 본인 위주로 이끌어가는 성향들이 있으시고요. 또 가급적 대화를 하거나 친교를 하려 하지 아니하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우리 어르신들이 갖고 있는 단점이더라. 또 독특한 단점 한 가지는 무엇이 있더라? 기동성이 현저하게 떨어지더라. 그래서 당신들이 굉장히 외로움에 직면되고 기동성이 없음으로 인하여 찾아오는 여러 가지 어, 육신적인 어떤 병들, 또 마음의 어떤 지치는 고단함들이 참 많더라. 이런 것들이죠. 반면에 장점이 있는데요. 그 장점이 아주 독특한 정말 훌륭한 장점은요, 식견이 굉장히 풍부하시더라. 정치, 경제, 사회문화, 종교계 다방면에 어, 탁월한 능력들이 있으시고요. 놀라운 현안들이 있는 분들이 어르신들이더라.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았습니다. 잘 여러분들이 어, 두 번째 강의 때 드렸던 내용이니까요. 두 번째 강의를 한 번 더 다시 이렇게 반복하시면은 좋은 전도의 전략들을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맞벌이 부부를 어떻게 전도했는지 그들 또한 장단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요, 여러분에게 충분히 전략을 공급해 드렸는데요. 그분의 단점은 어, 너무나 행동이 적극적이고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이분들은 식견이 어떻더라? 나이가 적음으로 인하여 식견이 많이 저하되어 있더라. 그래서 대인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방법이라든지 정치, 경제, 사회문화, 종교계, 체육계 다방면에 수많은 공동체에서의 어떤 입지적인 역할들이 그렇게 악교적인 그런, 어, 훌륭한, 어, 끈끈한 포괄적인 그런 어떤, 어, 인격이라든지 관계를 맺어가기는, 어, 어렵고 못하더라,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clears throat> 또 장점은 분명히 있는데요. 장점은 그들이 한 사람이, 어, 수고하는 그런, 어, 재정들 한 달 벌어들이는 재정들로 또 한 달을 살 수 있고요. 또 한 사람이 벌어들이는 그런 좋은 월급으로, 어, 꼬박 적금을 하여서 부를 창출할 수는 있더라. 그러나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젊은 맞벌이 부부들이 갖고 있는 문제는 무엇이더라? 그들의 자녀들에게 마음은 원이로되 행동으로 그 마음을 다 반응을 하지는 못하더라. 그래서 주어지는 것이 아이들을 저희들이 잘 바라보고 그들을 잘 저희들이 교제를 하고, 어, 잘 이렇게 조금 아이들을 대상으로, 어, 또 대화를 하려다가 보니까 조금 단어 선택이 좀 조심스러워서 제가 조금 망설여지는 단어들인데요. 자, 그 아이들을 잘 저희들이 판단하고 현미경을 잘, 어, 들여다보면 그 아이들을 교회로 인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다. 바늘 가는데 실이 가듯이 부모가 전도가 되면 아이들이 교회를 안 가는 확률은 많아도 아이들이 교회를 왔을 때는 부모들이 교회에 올 확률은 더욱더 많아지더라. 이런, 어, 좋은 어떤 결과들을 잘 참조해서요. 그 아이들을 교회로 인도할 수 있는 어떤 수고로움을 아끼지 말자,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았죠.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습진, 우리 찜질방 사장님 관련돼서 드렸던 말씀들요. 전도자는 전도를 하다가 분명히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 어떤 형태이든 간에 말이죠. 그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냥 문제 앞에 우리가 주저앉을 것인가, 아니면 그 문제를 파헤쳐보고 그 문제를 우리가 산산이 쪼개어서 그 해결책은 무엇인가를 한번 찾아내볼 것인가. 첫 번째 자세. 자, 그럼 문제를 찾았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 문제를 대할 것인가에 대한 적극적인 행동. 수고는, 어, 어차피 전도는 저의, 어, 노고이고요. 전도의 결과물도, 어, 저의 수고의 대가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들께서 잘 유념하셔서요. 조금 더 탁월한 전도 열매를 맺는 전도자들이 되었으면 진실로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 목요일 또 저녁에 저희들이, 어, 여섯 시부터, 어, 귀한 물품들을 준비해야 되고요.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삼십 분 사이에 이 센터 동서남북 사방팔방에 사회적 약자, 또 우리, 어, 이러한 물품들이 필요한 어르신들이, 어, 수십 명이 센터를 방문하십니다. 저는 이제, 어, 이번 주까지 또, 어, 한 주간 쓸 물품들을 다 이렇게, 어, 택배로, 어, 다 이렇게 보내주신 물품들을 정리를 해 놓았고요.
이제 조금 저희들은 어, 쉬었다가 소포장을 들어가야 됩니다. 소포장을 들어가고 그, 어, 어르신들 섬김 그 사역을 마치고 나면 또 서둘러서 일곱 시 반부터 저희들이 어, 목요연합 기도회 용사의 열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를 하기 때문에 또 기도회를 준비해야 되고요. 또 이제 어, 지체하지 아니하고 어, 뜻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적으로 빈곤하신 분들 풍요로움을 채워드려야 되고요. 또 육신이 장애가 있는 분들 어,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전체적인 권능 아래에서 나음과 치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각자가 원하는 그 전도자들의 은사와 전도 현장에서의 초대교회의 그 능력들이 재현되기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이 또 그와 같은 능력을 공급받기를 원하는 또 집중적인 아름다운 교제 시간들을 또 준비하고 뭐 그렇습니다. 또 이에 마치고 나면 저희들이 잠깐 따뜻한 티 한 잔 나누고요. 교제하는데 보통 저희들이 매주 목요일 어, 열두 시, 늦은 저녁 열두 시 아니면 또 훌쩍 그 다음날 새벽 한 시까지도 사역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준비가 늘 저희 마음에 어, 큰 거룩한 부담이기 때문에요. 어, 매주마다 다섯 번째 마지막 강의는 또 이렇게 짧게 끝내게 됩니다. 좀 아쉽지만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시면 참 좋겠고요. 그리고 이 기도는 어, 이와 같이 합니다. 꾸준히 하고요. 네. 음, 공교롭게 또 광고가 나오죠. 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존경하는 여러분들 기도에 애를 쓰고 수고를 하셨으면 참 좋겠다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난주에 했었던 이제 열한 번째 용사의 기도를 어, 지난주까지 마쳤고요. 이번 주에 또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예수의 심장을 확보해라 라는 그런 제목으로 어, 열한 번째 기도를 마쳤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종들이 세상과 타협하고 짝하지 아니하며 목요일 성산에 좌울하여 올라왔나이다.
여러 가지 유익과 이익이 아버지 난무하고 있으나 이 못난 것 아버지 주셨던 그 초심을 잃지 아니하고 오직 기도를 사모함으로 발등 상하의 머리를 주 안에 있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 종에게 주셨던 귀한 용서의 기도 제목, 제목들을 가슴에 품고 이분을 나의 아버지의 뜻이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아래 없기 아버지 하나님 지체치 아니하게 싸우니 종의 입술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기도한 기도의 제목들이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응답되어 화답되어 이 지역과 이 나라와 민족과 세와 전 세계가 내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배우는 기적의 놀라운 것들이 일어나게 하나가시기를 소망하나이다. 먼저는 종이 성령님과 하나 되기를 원하며 오직 성령의 통치와 지배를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 위대한 광명한 빛을 종에게 비춰주신 바 되어 이 혼탁한 삶과 사역 가운데에 좌우면하지 않고 천일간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게 하옵시며 종의 자중에 주었던 직계 손들과 아버지 기업의 성도들과 사역지 현장에 보내주셨던 아버지 생명공동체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과 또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애쓰며 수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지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발버둥 치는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군대들에게도 한 명 빠짐없이 아버지의 동일한 신령한 은혜의 빛을 더하여 주셔서 귀한 분들 아버지 자초치 아니하게 하라가시며 이제 아버지 넘어져 곤비치 아니하게 하라가시며 원하는 각자의 목적에 능히 도착할 수 있는 내 성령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언제나 종이 간구하며 엎드릴 때마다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 화답하시며 대화를 요청하고 문을 두드릴 때마다 내가 여기 있노라고 아빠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시고 종의 마음 언제나 오픈되어 개방되어 있사오니 문 두드리지 마시고 직접 이 못난 종에 방문하셔서 성령과 하나 되어지는 놀라운 소통의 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성령님께 물어보는 자, 성령 아버지의 뜻을 구해보는 자, 성령 아버지 하나님께 가장 기뻐하는 자가 어떠한 자를 생각해내는 자, 그래 불리한 자리에 앉기를 원하는 자, 낙심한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기를 원하는 자, 아버지의 슬픔이 가득 못해 찾아가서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는 자가 되어지는 그래 아버지 하나님 혼탁한 이 시대에 참으로 아버지 살아있는 소금의 맛을 감당하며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따뜻한 봄기운 같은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온기를 내어내는 이 종의 삶과 사역이 되게 나가시기를 소망하나이다. 성령님을 모셔드립니다. 영혼 중에 인정의 영원한 주인이신 성령님을 모셔드리오니 어서 오시옵소서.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 직접 오셔서 관장하심이 종을 통하여 뜻하고 원하시는 계획을 이루고 성취해 기를 소망하며 또한 아버지 이 땅에 폐역하는 우사에 아버지의 뜻과 원하신 것들이 밝히 드러난 바 되어지기를 원사옵나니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 어서 오시옵소서. 성령님을 모셔드리며 사역의 현장에 모셔드리며 이번 아버지 처소에 모셔드리며 이목경연합 지도에 모셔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봉담사의 사역 위에 모셔드리며 각자의 주어진 아버지 소망과 주진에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을 모셔드리나이다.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의 종이 간절히 무릎 꿇어 간구하며 말씀 아래 머리를